잘 나오네? 흐리지 않았지? 자, 보자. 지금 우리가 뭘 할 거냐면은, 역함수의 미분법을 먼저 할 생각이야, 그지?
네.
역함수의 미분법. 자, 우리가 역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한다. 자, 어떤 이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친구, 역함수라는 건 뭘 말하는 거야? 이렇게 됐을 때, 함수가 이렇게 됐을 때 역함수는 어떻게 구하는 거지?
X랑 Y를 잘 바꿉니다.
그렇지? 이렇게 원래는 x는 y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이게 원함수라고 부른다면, 얘가 원함수라고 부른다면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역함수라고 부르는 거야. 자, 그렇다면 친구 보자. 우리가 자, dx분의 dy가 뭘 의미하는 거야?
Y를 dx로 나눈 미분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y prime 또는 f prime x, 한마디로 말해서 얘는 도함수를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dx분의 dy는 무슨 소리냐면 y를 뭐로 미분했다는 거야?
X
Y를 x로 미분했다는 거지. 자, 그렇다면 친구야, 이제 역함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이렇게 x랑 y가 뒤바뀌어 있잖아. 그럼 만약에 역함수를 미분을 한다라고 하면, 자, 지금 현재 자, 요 상태에서 친구 미분을 x로 할까 y로 할까?
Y로 X로 합니다.
당연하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우리가 친구 보세요. 만약에 요거를 이제 이 함수 이렇게 돼 있었잖아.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요 상태에서 뭘 구하자? Dx분의 dy.
Y를
즉, 뭐 이 상태에서 뭘 구하겠다고? 도함수를 구해보겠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구하는 방법 기억나지? 자, 왼쪽을 뭘로 미분한다? dx분의 dy를 구하는 거이기 때문에 왼쪽을 뭘로 미분해야 돼? x로 미분하게 되면 y를 x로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X
모른다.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dx분의 dy. 자, 참고로 이 강의를 처음 듣는 애들 같은 경우에 y를 x로 미분할 때 왜 모른다고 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그럼 추가적으로 나한테 질문을 하세요. 이 상황에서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거는 저는 설명했었으면 그지? 기억나?
기배가
그치? 기백할 때?
아니요.
아, 그치. 기백이 있었으니까 그래. 분명히 기백이 우리 이거 있었잖아. 기억나지? 있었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뭘로 미분해? 이제 x로. 그러니까 똑같은 놈을 왼쪽을 x로 미분했는데 y는 x로 미분했을 때 뭔지 모르니까 이게 이렇게 표현하지.
맞습니다.
이게 뭐지? y를 x로 미분한 결과이다. 하나의 그 기호 같은 경우이지. 모르니까 그럼 이렇게 기호만 쓴 거야. 얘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미분이 되지. 뭐.
2x-2
그렇지. 자, 따라서 얘를 미분한 도함수 dx분의 dy는 2x-2가 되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금 이 단어는 뭐냐면 역함수를 미분한 걸 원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 원함수가 필요한 게 아니지. 뭐가 필요해?
역함수가 필요.
그렇지. 그 얘를 뭘로 만들었어?
역함수라는
그렇지. 역함수로 만들었지. 자, 그러면 역함수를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원래는 친구야, 이 상태에서 뭘로 만들어야 돼?
y는
y는 이렇게 뭐라고 만들어야 돼.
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도 y는 이라고 만들 수는 있어. 한번 만들어 볼까? 자, 만들어 볼까? 어떻게 만드냐면, 자, x는 y-1의 제곱 마이너스 3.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럼 제가 절로 넘어가면 이렇게 되지?
네.
그래서 y-1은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3. 따라서 최종적으로 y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이거에 뭐가 되는 거지?
역함수
역함수가 되는 거지. 얘가 얘의 역함수인 거야. 이걸 정리한 거야. 이거를 그냥 y는 이라고 우리가 늘 하는 것처럼 정리한 거지. 자, 그러면 역함수를 미분하겠다라는 말은, 자, 이 상태에서, 자, 봐봐. 그럼 이제 역함수가 만들어서 안 만들어졌어?
만들었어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게 아니라 이거지.
네.
이 역함수를 어떻게 하고 싶다? 미분.
미분하고
그치, 도함수를 구하고 싶다는 거잖아. 그럼 이 상태에서 뭘 구해야 돼? dx분의, 그렇지.
dy를
우리는 이거에 dx분의 dy가 필요한 거지. 이거에 dx분의 dy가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지.
아니면
그래서 얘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뭘 구하면 돼? dx분의 dy를 구해놓고 구하면 되는 거지.
dx분의 dy를
근데 어쨌든 선생님, 이 역함수를 y는 이렇게 표현하든 아니면 이렇게 그대로 표현하든 얘들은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은 거잖아.
같습니다.
어차피 근데 우리가 굳이 얘를 이렇게 안 바꾸고 이 상태에서 바로 이거를 구할 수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치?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 친구, 어차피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게 뭐냐면은 이 역함수의 도함수 이걸 원하는 거잖아. 따라서 얘를 양변을 뭘로 미분할까?
X에 대해서 미분
그렇지. x로 미분하자. 그럼 요거 x로 미분하면 얼마 돼?
1이 됩니다.
이게 되지. 자, y제곱을 x로 미분하면 뭐가 되지?
Dx분의 dy
2y 곱하기 dx분의 dy가 되죠?
dx 예.
맞죠? 네.
그 다음에 너무 녹화라서 내가 더 이상 뭐라는 자, 이거 마이너스 2y를 x로 미분하면 뭐가 되죠?
네.
마이너스 2 갑자기 dy.
마이너스 2 dx dy
그렇지. 이렇게 되겠더라. 얘는 상수니까 필요 없겠.
없어요.
그렇지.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어차피 dx분의 dy니까 1은 2y 강의가 2를 살려야 돼, 그죠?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dx분의 dy 맞아, 맞아.
맞습니다.
자, dx분의 dy는 얼마가 되는 거야?
2y 마이너스 2분의 1이랑
그렇지. 자, 따라서 친구. 자, 보세요. 역함수. 지금 우리는 뭐라는 거야? 어떤 함수가 주어졌을 때 뭘 구하라?
역함수에
역함수의 도함수. 그러니까 역함수를 미분한 방법을 하고 싶은 거야. 이 함수의 역함수의 도함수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거는 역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한 거야? 역함수를 만들었지.
만들어져
그 다음에 선생님, 원래 함수는 이 상태에서 보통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원칙이지만 여기서 이렇게 갈 필요가 있어, 없어?
없습니다.
왜? 목적이 그냥 dx분의 이거에 dx분의 dy를 원한다면 그냥 안 바꾸고 이 상태에서 해도 충분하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해봤었잖아. 그래서 dx분의 dy는 2y-2분의 1, 2y-2분의 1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습니다.
나왔지? 자, 그런데 그러면 친구, 쌤, 왜? 근데 내가 이 단원에서 정말 이렇게 역함수의 도함수를 구하느냐? 아니라는 거야. 그럼 이거 왜 설명했습니까? 이렇게 구하는 방법도 알아야 돼. 뭐라고요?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 이게 기본적으로 알아야 돼. 자, 그렇다면 친구, 역함수의 도함수를 이제 개념으로 설명을 해보자, 친구. 자, 그럼 봐봐. 역함수라는 것은 xy가 뒤바뀌어 버린 거지. 맞지?
네.
그럼 잘 보라. 자, EX랑 EY는 친구 잘 보십시오. EX랑 EY는 EX는 여기에서도 x일까요?
아니요.
뭡니까?
Y가 됩니다.
그렇죠. EY는 여기에서 뭡니까?
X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잘 보세요. 그럼 만약에 내가 선생님, 왜 우리가 원하는 목적이 dx분의 dy인데, 이 함수의 xy 위치를 바꾸지 않은 여기에서 바로 이거를 구해낼 수 있을까 생각해 보는 거야. 그리고
바로 구할 수 있는
그렇지. 얘를 안 바꾼 상태에서 이걸 구하려면 얘를 x로 미분해야 될까? y로 미분해야 될까? 자, 잘 보십시오. 자, 역함수는요, 원래 함수의 xy가 뒤바뀌었죠. 그래서 역함수가 여기에서는 뭘로 미분한 거야?
X,
X로 미분한 거야. 그래서 x. 근데 여기에서는 x가 뭔데요? Y인 거지.
Y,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이거를 뭘로 미분할까? Y로 한번 미분해볼까?
Y.
그러면 y로 미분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이거 반대 아닙니까?
뒤집어집니다.
그렇지? 그럼 봐봐. 여기에서 보세요. 선생님, 내가 이거를 y로 미분하게 되면 dy분의 dx가 나오는데 이게 뭐가 되냐면은 2x-2분의 1입니다. 자, 선생님, 이게 뭐지? 그러면 x를 y로 미분했다 이 말이지. 자, 그러면은 x를 y로 미분하는 것은 어느 세계에서 존재하는 거냐면 이 역함수 세계 잘 보십시오. 이 역함수에서는 그냥 y를 x로 미분했다 하더라도 원래 함수 입장에서 본다면 얘네들은 지금 뭐를 뭐로 미분한 거야? 이마드 입장에서 본다면은 얘네들은 지금 뭐를 뭐로 미분한 거야?
Y를 X에 대해서
그렇지. 이해되지? 그럼 봐봐. 여기에서 이렇게 바꿔갖고 dx분의, 즉 dx분의 dy를 구해냈잖아. 그럼 안 바꾸고, 이거 안 바꾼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선생님 역함수에 뭘 구하자고?
네.
도함수를 구해보자. 역함수의 도함수라는 건 뭐냐면은 역함수라는 것은 xy 위치가 바뀌어버린 거잖아. 따라서 역함수에서 도함수를 구하려면 바뀌기 전에는 x로 미분하는 게 아니라 y로 미분해야 되겠지. 왜냐하면 역함수는 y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양변에 뭘로 미분해야 되는 거야?
Y로 미분합니다.
Y로 미분해서 뭘 끄집어내야 돼? Dy분의 그렇지.
dy, dx.
이해돼? 자, 그럼 봐봐. 좀 어려운 내용이다, 친구. 자, dy분의 dx. 자, 그럼 이게 바로 뭐야? 역함수의 도함수지.
다음, 네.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잘 봐봐. 실제 이 역함수. 자, 지웠니?
중간에 동그라미 있습니다.
똑같지? 자, 그럼 친구들. 자, 어려운 얘기입니다. 자, 이제 비교를 합니다. 자, 똑같아, 안 똑같아?
다릅니다.
그렇지. 어? 선생님, 왜 거짓말합니까? 다른데요. 다른 게 아닙니다. 똑같다. 잘 봐라. 아니, 선생님, 거짓말 좀 하세요. 이건 X고, 이건 Y인데 왜 센 거짓말을 하십니까? 잘 보세요. 이거는 얘를 XY로 실제 다 바꿨지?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근데 얘는 XY 위치를 바꿨어, 안 바꿨어?
안 바꿨습니다.
안 바꿨지? 그러니까 이 X, 이게 뭘로 돼 있어야 되는 거야?
Y로 돼 있어요.
X. 맞잖아. 그러니까 <laughs> 여기에서 X는 여기로 가면 뭘로 바뀌는데?
Y가 됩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바꿔서 구했으니까 Y가 된 거고, 얘는 바뀌기 전이었으니까 뭐가 돼?
X가 됩니다.
그렇지. 이해가 돼?
어려운가요? <laughs> 아, 친구들아 좀 어렵지?
아닙니다.
어려우니까는 뭐, 자, 정리를 해보면 친구. 글쎄, 뭐 어떡하고요? 이건 그건 개소리를 하십니까? 라고 하신다면, 자, 이제 정리를 해보자. 자, 정리를 해볼게. 자, 시험에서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면 역함수의 미분법, 역함수의 도함수가 필요하단 말이야. 그럼 이제 xy 위치를 바꾸지 말란 말이야. 바꾸지 말고 어떻게 하라는 거냐면은 얘는 그냥 없다고 치고 바꾸지 말고 정리해보면 역함수의 도함수는 dx분의 dy가 아니라 뭐다? di분의 dx다.
y분의 dx.
즉 y로 미분해라. 왜 y로 미분합니까, 선생님? 역함수는 x가 y로 바뀌어버리고 y가 x로 바뀌어버렸기 때문이지. 따라서 역함수 같은 경우에는 x가 변하는 게 아니라 y가 변하기 때문에 y로 미분해야 돼. 그래서 dy분의 dx의 값이 바로 역함수의 도함수이다. 그런데 그럼 여기서 이제 아까 2x-2였나? 이렇게 나왔잖아.
네.
근데 이제 그럼 이 x에 조심하셔야 돼. 이 x. 자, 그러면 왜 그러냐면은 이름으로 들어옵니다. 자, 이 함수의 역함수를 이제부터 중요하다. 역함수를 gx라 할 때 중요합니다. g' 1이 뭐냐라고 물어봅니다.
네.
g' 1이 뭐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가 필요하죠? g' x가 필요하지? 그럼 g' x가 뭐가 돼야 한다는 거야? 역함수의 도함수 우리 필요하잖아.
아,
뭐야?
2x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아, 이게 이거라고요? 망하는 겁니다.
Y.
이때 g'(x는 2x-2분의 1이 아니라 2y-2분의 1 이렇게 판단을 해야 돼. 자, 이게 이해가 안 될 테니까 잠깐 보세요. 자, 역함수에서 이미 얘는 x, y 위치가 바뀐 상태에서의 그 x의 값이지.
네.
얘는 바뀌기 전이었고.
전이.
이걸 애들이 왜 오래 하냐면 친구들아, 한 2등급, 1등급짜리 애들도 조금 헷갈릴 텐데, 그러니까 이 방법이 얘네를 x, y 위치를 바꾸지 않은 상태에서 역함수의 도함수를 구해냈기 때문에 이 문자에 현혹되고 있는 거야. 문제에서는 이미 x, y 위치를 바꾼 상태에서 1이라는 걸 제시해주고 있잖아. 그러면 이 x는 바뀌기 전에 x의 값이 아니라 뭐였다는 거야?
Y.
그렇지, y 값이었다는 거지. 그러면 지금 얘는 x의 값이고 얘는 y 값이기 때문에 바뀌기 전을 기준으로 본다면은, 그래서 이거 여기다 대입하면 안 돼. 그럼 이건 뭐를 대입해야 돼?
Y.
이게 1이 나오게 하는 그때 x의 값을 여기 넣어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 이때 1은 바뀌고 난 다음에 x의 값이기 때문에 바뀌기 전에는 y 값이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x의 값을 원하고 있는데 이만은 y 값을 준 거지. 그러니까 애들이 나자빠지는 거야. 무슨 개소리입니까, 선생님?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이렇게 설명했는데 이해 안 되면 네 머리를 안 개야 그지? 네 머리가 안 좋은 거야. 자, <laughs> 어쩌라고. 아, 물론 본서도 설명해 준다, 그지? 자, 근데 어려워. 사실 1등급 애들도 무슨 소리인지 고개 갸웃갸웃해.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무조건 외워라 시키시는 거거든. 근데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따라서 제가 본서도 설명해 줄 거란 말이야. 따라서 여기다가 이제 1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 1이 실제로 1등급짜리 애들한테 설명을 해봤는데 잘 이해를 절대 이해를 잘 못하더라. 그지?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지금 뭐 우리 동아도 뭐 뭔 개소리야 뭐 이런 표정을 짓고 있는데 이래 되지? X가 얼마가 돼야 돼? 3 또는 그렇지.
마이너스 1이
그래서 보나마나 여기서 보면 단 뭐 이렇게 나와 있을 거야. 뭐 그러면 이게 3을 이렇게 3 아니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라 이런 뜻이지. 근데 여기 조건이 뭐 있을 거란 말이야. 이 단 뭐 여기에서 보면 이게 여기에서 단 뭐 x는 정의역이 x는 이렇게 1 나와 있을 거야. X는 뭐 0 이상 이렇게 정의역이 주어져 있으면 x는 뭐만 될 수 있다는 거야.
3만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에 뭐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1을 집어넣어야 되는 게 아니라 뭘 그렇지.
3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3을 집어넣게 되면 얼마가 돼? 2, 3은 6 해서 그렇지.
6 4분의 1
4분의 1이 되는 거야. 이게. 이해되는 거지. 안 되잖아.
됩니다.
자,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일단 기본적인 내용인데, 그러니까 선생님이 방금 얘기했습니다. 이게 이런 내용들 때문에 되게 어려운 내용인 거야. 정리, 그러니까 선생님 저는 하나도 이해 안 되는데요. 그러면 자, 뭘 생각을 하냐면은 원래 함수가 주어지게 되면 역함수의 도함수는 뭐다? dx분의 dy가 아니라 dy분의 dx다. 그러면 dx분의 dy를 구해서 뭐만 취해주면 역수만 취해주면 된다. 맞잖아. Dy분의 dx는 dx분의 dy와 역수의 관계니까. 그런 다음에 문제에서 보나마나 역함수 어쩌고저쩌고 한 다음에 이렇게 역함수에 어떤 값을 대입한 x자리에 뭔가 대입한 값을 물어본단 말이야. 그럼 그때 이걸 요거 바로 대입하지 마라 이 말이지. 왜냐하면 이때 x랑 이때 x는 같은 x가 아니다. 왜 같은 x가 아닙니까 선생님? 생각해봐. 역함수를 했기 때문에 이미 이 x는 바뀌었다는 거야. 원래 이 x가 아니라는 거야 지금. 역함수는 이미 xy 위치가 바뀐 거였기 때문에 이때 역함수를 gx 할 때 이미 이 x는 사실 바뀌기 전에선 y 값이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그래서 임마는 바뀌기 전에 있는 값 1을 준 거란 말이야. 그지? 바뀌기 전에 뭐였다는 거야? y 값. Y 값을 준 거지. 얘는 뭘 원하는데? X 값을 원하고 있는데. 따라서 이 값을 나오게 해주는 x 값을 찾아내서 다시 대입해주는 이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무슨 개소리야 뭐 이러면서 폭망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문제 하나 볼까 그래서?
자, 선생님 설명했는데, 선생님 이해가 안 됩니다. 이해 안 될 거다. 그지? 이해 안 될 거야. 왜?
아니.
뭐, 어쩔 수 없다. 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본 수업 때 조금 더 상세하게, 더 설명을 해줄게. 그지? 강의만 듣고, 하면 내 본 수업 안 들어갈 거 아니야. 돈 내고 들어. 자, 여기 보면은 뭐라 얘기했냐면은, 자, F1이 5라고 했어. F1이 5고, F'1이 3분의 1이고, gx가 fx의 역함수야. Fx의 뭐라고?
함수.
그렇지. Fx의 역함수인 거야. 이 사람이 뭘 물어봤냐면은 g' 5가 뭐냐라고 질문이 들어온 거야. 그러면 배운 대로, 자, 어이, 선생님. 그러면 우리가 아까 기억나지? G'x는 원래 dy분의 dx지?
예.
Dx인데, 그럼 dy분의 dx는 뭐의 역수냐면 dx분의 dy 이거의 역수란 말이야. 그럼 얘가 뭔데? F',
X, 1.
그렇지, 1이 되는 거지. 이해되지? 자, 그래서 선생님, 왜? 그러면 이제, 아, g'x는 f'x분의 1이다. 근데 이게 틀린 거라 했지. 이 x랑 이 x는 같은 x가 아니다.
아닙니다.
그럼 이게 x였다면은 얘는 뭐가 된다는 거야?
Y가 되는.
그렇지. Y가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자, 이 사람이 뭘 물어봤어? G' 5.
G prime 5를 물었습니다.
5를 물어봤지. 그러면 원래 함수에서 5를 나오게 해주는 x의 값이 필요하다고. 원래 함수에서 5를 나오게 해주는 x의 값이 얼마입니까?
1입니다.
그렇죠. 1이죠. 그러면 여기에 뭐를 대입해야 되는 거예요?
1을 대입합니다.
그렇지. 그래서 f' 1분의 1인데, 그러면 f' 1은 어디서 구합니까? f' x도 안 주어져 있는데요. 눈을 봐라, 눈을. 그지? 여기 있지? 그래서 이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3분의 1분의 1이 되어서 얼마가 된다?
3입니다.
그렇지. 이런 메커니즘이 있다는 거지. 이해되시죠? 외우는 게 아니라 이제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애들한테 그러니까 이게 역함수의 미분법이 좀 어려운 거야. 너희들 이게 무슨 개소리야 이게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선생님이 한번 젊은 이렇게 한번 증명을 해봤는데 개별적으로 한번 두 번, 세 번 반복하고 쌤 본 수업 때 물어보고 하면 다 이해가 될 거야, 그지? 그지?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이것도 올려놓을게, 그지? 잘 들으세요.
1.
네. 끝이요.